안녕하세요, 황초딩입니다. 오늘은 암스트롱 훈련법 이 일차이고 피라미드 세트를 하는 날입니다. 일 회 하고 십 초 휴식, 이 회 하고 이십 초 휴식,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실패하면 최대 개수로 하고 마무리합니다. 아직은 세트 수가 많지 않지만 연습하면 십 세트까지 갈 수 있겠죠? 현재 저의 심박수는 구십삼이네요. 턱걸이를 하고 난 후 이 킬로그램 아령을 들고 견갑 운동을 보충해줍니다. 십 회 삼 세트 수행. 그리고 나서 일 킬로그램짜리 아령으로 어깨 근력을 보충해줍니다. 양손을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. 손등을 앞으로 십 회, 옆으로 십 회, 손등을 옆으로 두고 앞으로 십 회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저의 심박수는 팔십육 비피엠이네요. 다음 운동은 팔굽혀펴기입니다. 오늘은 구팔팔 개 삼 세트로 진행합니다. 저의 최종 목표는 삼십 개 삼 세트입니다. 그 다음엔 발을 침대에 올려서 진행하려고 합니다. 오키님, 헬레니님, 윤섭님, 은홍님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할게요. 플랭크는 일 분 십 초. 금반님, 삼반님 감사합니다. 부끄럽네요. 플랭크를 하고 나서 저의 심박수는 백이 비피엠입니다. 잠시 스트레칭을 해주고 오늘부터 윗몸 일으키기를 시작합니다. 셰프님, 진영님, 단백질님 감사합니다. 업로드 빈도수는 탄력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퀴즈! 윗몸 일으키기를 몇 개 했을까요? 초초님 감사합니다. 마무리 스트레칭을 해주고 오늘 운동을 모두 끝냈을 때의 저의 심박수는 백십이 비피엠이네요. 생각보다 높네요.
제가 손으로 잡았을 때는 이만큼 잡힙니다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